얼마 전 지에스건설의 검단 신도시 아파트 공사 현장이 부실 시공으로 확인되면서 철거 후 재시공 명령을 받았습니다. 지에스건설은 올 초에도 서울역 센트럴자이 아파트의 벽이 갈라진 걸 시작으로 여기저기서 문제가 터지고 있습니다. 국민들로부터 순살자이라는 이름으로 불리게 된 이유입니다. 계속되는 시공사의 부실공사 사태에 비공식이긴 하지만 브랜드 가치에서도 순위가 나락으로 떨어졌습니다. 최고의 부촌으로 꼽히는 강남에서도 자이는 난리가 났습니다. 올해 삼월 입주한 새 아파트 개포 자이 프레지던스는 쏟아지는 폭우에 금방 물바다가 됐습니다. 자이처럼 물난리가 난 푸르지오는 흐르지오, 철근이 드러난 롯데캐슬은 통뼈캐슬이란 이름이 찰떡같이 어울릴 정도로 지금 대한민국 아파트 안전에는 빨간불이 켜졌습니다. 걱정스러운 것은 시공사의 부실이 엔지니어링 영역에도 악영향을 미칠 것이라는 점입니다. 따지고 보면 토목은 무너진 적이 없습니다. 적어도 한국에서는요. 물론 우리도 성수대교 붕괴라는 비극을 가지고 있지만 삼십여 년 전입니다. 이 사건을 계기로 감리제도가 도입되고 지금은 첫째도 둘째도 안전이 최고입니다. 물론 건설이야 지금 문제가 되는 시공사들이 하지만 국가가 주관하는 토목사업에서 밑장 빼기 할 수가 없으니 튼튼한 것도 맞습니다. 하지만 일반적인 국민들이 이런 사실을 알 리가 없죠. 정확히는 엔지니어링 자체를 잘 모릅니다. 명백한 기술 영역임에도 불구하고 대한민국에서는 시공과 마찬가지로 노가다에 불과합니다. 정부는 물론이고 대다수 국민들은 죄다 용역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최근 시끄러운 그 고속도로의 설계도 엔지니어링 영역인데 정부나 교수들도 그저 용역이라고 말할 뿐입니다. 그리고 용역은 더럽고 힘들고 무식하고 부패하다는 이미지가 박혀있죠. 해외에서는 사짜 직업 못지않은 연봉과 사회적 지위를 누리는 엔지니어인데도 말입니다. 천박하고 무식한 용역업자들이 만들어낸 대한민국은 어떤가요? 케이티엑스, 이순신대교, 보령해저터널처럼 나열하기 어려울 정도로 많은 인프라는 전국을 반나절 생활권으로 연결했습니다. 똥물이나 매한가지인 인더스강과는 비교할 수 없는 물관리로 수인성 질병에서 벗어난 지 오래입니다. 인천공항에 내리는 순간부터 감탄하게 되는 아이티 기술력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 그리고 엔지니어링의 총집합체라 여겨지는 신도시는 안전성 최고입니다. 평면을 고급화하고 온갖 커뮤니티를 종합해놔도 신도시가 아닌 지역에서는 죄다 물에 잠깁니다. 그런데 평촌이나 분당, 일산 신도시의 아파트가 물에 잠겼다는 얘기 들어본 적 있습니까? 신도시는 최근 몇십 년간의 국내 강수량을 분석하고 최근 기후변화까지 반영해 설계합니다.
여기에 우수광고 계획, 여유 높이 확보 등을 합니다. 사람이 늘어나는 만큼 버리는 물의 양을 계산해서 하천 설계도 합니다. 이게 다 엔지니어링의 영역인 겁니다. 한때는 동남아 국가 정도에서나 알아주던 해외 사업도 최근에는 차나칼레 대교, 폴란드 고속철도 사업처럼 유럽으로 진출할 정도로 기술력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이제는 사우디의 네옴시티, 우크라이나 재건사업 등에서도 당당히 몫을 해낼 국가 중의 하나로 언급되고 있습니다. 한국 엔지니어링이 완전한 국산화를 이루게 된 건 이제 겨우 이십 년밖에 되지 않습니다. 이천 년대 초반까지만 해도 우리의 시설물들은 대부분이 외국 엔지니어링사에 의해 만들어졌습니다. 일본의 시방서를 눈칫밥 먹어가며 베끼고 하면서 일궈낸 오늘의 한국입니다. 어떻게 만든 나라인데 엔지니어링에 대한 잘못된 인식과 오해는 우리의 인프라를 또다시 해외에 의존해야 할지도 모릅니다. 더 이상 시공과 엔지니어링을 헷갈리지 맙시다.